에? <laughs> 원해요? 원해요? 귤 한 덩어리 갖고 갔어.
오, 40분이네.
<laughs> 표정이 눈에 선하다 너 지금. <laughs> 먹어보세요. 과연 왕 아이고.
아이야. 아, 그 통째로 줬어?
어.
아빠 진짜.
<laughs> 표정이 보여. 어디론가 간다. 저기요? 저기요?
어, 뭐야, 방금 한 거야? 응? 한 거야?
응? 아빠가 쪼개줄까? 여기서 먹으면 안 되지 않을까?
안 돼.
안 된대. 나가자, 견아.
어제 거기 빵 자국이 얼마나 많았는지 알아?
나가자. 안녕.
나 오늘 또 가연이 옷.
한시도 가만히 있지 않아. 한시도 가만히 있지 않아.
바쁘다 바빠.
귤을 먹는 건지 돌아다니는 건지.
옷 귤 주기.
<laughs> 아이고 빠르다.
아니 그래서 살이 안 찌는구나. 응?
<laughs> 어, 안 돼. 흰이불엔 안 돼. 안 돼. <laughs> 설마 안 돼.
엄마 이거 또 팔아야 되니?
안 돼, 안 돼, 안 돼. 일로 와. 으아, 이리 와, 이리 와. 알았어, 알았어. 안 돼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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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윤희.
응, 응, 응.
진이 말고 윤희.
그냥 먹어, 먹어, 먹어. 먹어, 먹어. 엄마 오기 전에 먹어. 먹어, 먹어.
바닥에 귤즙이.
엄마다.